박한식 교수와 함께 선을 넘다, 오늘도 교수님 모시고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우리 지난 방송에 이어서 두 번째 시간으로는 미국의 패권이 지금 무너지고 있다. 그 양상을 한번 좀 보려고 하는데요. 일극체제의 패권 국가였다, 미국이. 그런데 더 이상 그런 일극체제가 유지가 될 수 없다, 이제 이렇게 전망을 하면서, 그러면 미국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패권 질서가 무너지고 있는가, 그 현황에 대해서 한번 말씀 좀 듣고 싶은데요. 우선 이제 이라크 전쟁을 보면 그 예상과 달리 미국의 영향력, 또 미국의 주도력, 미국의 힘이 과거와 확연하게 달라졌다, 이런 게 좀 확인되는 과정이었거든요. 자, 이번 그 우크라이나 전쟁, 아직 뭐 전쟁 중입니다만 이 과정을 통해서 미국의 국력을 한번 평가를 해보시면 어떤가요?
모든 외교 정책은 국내 정치의 반영입니다. 그 연장선에서 봐야 돼요. 그 미국을 얘기를 하면 미국 국내를 봐야 되는데, 국내에 보면은 미국이 건전한 사회가 절대 아닙니다. 모든 분야에서 분열된 사회예요. 정치적으로 분열되고 경제적으로 분열되고 문화적으로 또 이념적으로 분열되고 이렇게 다 분열이 되었어요. 이 분열된 것이 과거하고는 달리, 과거는 이거 분열됐다가 또 저거도 분열되고 이런데, 이거는 5년 사이에 한묵에 이 분열되는 게 누적이 돼가지고 분열의 결과가 사람들이 결국 분열되지 않습니까? 사람들이라. 이걸 믿는 사람, 저걸 믿는 사람, 이 사람들이 여기 있는 사람 저기 분열이 되는데, 분열이 된 것이 과거에는 여기서 의식 구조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말하자면 칼 막스 말을 이용하면은 계급 투쟁이 나타날 만한 계급 의식이 소생하지 않았어요. 계급은 있는데 계급 의식이 안 나타난다고. 미국은 계급 투쟁이 지금 일보 직전에 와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모든 분야에서 이 빈부 차이도 있고 또 이념적으로 극과 극을 신봉하는 이런 차이도 있고, 무기를 가지고 있는 자유가 있어야 된다. 무기를 가지면 안 된다. 낙태해서는 안 된다. 낙태하는 것은 인권에 해당한다. 이렇게 해서 전부 갈라져 있어. 갈라져 있는데 이게 이제 반항의식으로 철저하게 나타나는 것이 미국입니다. 그러면은 반항의식이 있으면은 그 반항의식을 표현을 해야 되는데, 표현할 때는 대상이 있어야 되거든. 돈 없는 사람은 돈 있는 사람들이 대상이 되고, 이런 식으로 대상이 되는데 마침 다른 나라에서는 생각도 못하는 것이 무기가 얼마든지 있거든. 미국 인구 100명에 무기가 125자루가 있어요. 그만큼 발에 차이는 게 총이고 총알이고 이렇거든. 그러고 어디든가 가서 살 수 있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다 무기를 사가지고 전쟁하는데 나갈 거예요. 미국이 계급투쟁의 일보전에 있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11월에 선거가 있는데 그 선거 결과에 따라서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을 거고 또 대통령 또 나온다고 선언 곧 할 것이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이런 비극적인 게 도널드 트럼프 같은 사람은 조금 전만 해도 명함을 못 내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을 지지하는 사람이 한 30% 돼요. 그런 식으로 인구의 한 30% 극우고 또 인구의 또 많은 양의 또 나치를 지금 동경하고 이상하게 지금 미국이 돌아갑니다. 국내적으로. 그러니까 외국에서 미국의 동맹의 일부인 나토 국가들만 보더라도 미국에 대해서 비판적이에요. 각 나라에서 미국에 대해서 비판적일 수밖에 없는 미국의 모양이 요마용 요꼴로 되어가니까 갈라져 가니까 이런 상황이 이제 외교 정책에 미국을 진봉하고 미국을 따르는 그런 경향이 없어졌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국내적으로 시작돼 가지고 국외적으로 지금 미국을 동경하고 미국을 패권 국가로 인정하는 그런 풍조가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로 나눠놨는데 이게 그냥 입체적으로 다 얘기하는 게 한꺼번에 얘기하는 게 좋겠네요. 그러니까 미국의 국내 상황 자체가 계급적으로 계층별로 굉장히 갈라져 있고 갈등이 폭발 직전에 있다.
예.
그래서 몇 달 전인가에 보니까 미국 내에서 어떤 학자 집단이 그 연구한 조사를 보니까 내전 발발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라는 분석이 나왔더라고요. 말씀하셨던 것이 무기도 있고 또 차별도 강화되어 있고 인종주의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뿌리 깊은 또 근본적인 대결 바탕이 있고 이런 상황에서 내전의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질 것 같네요.
내전이라는 게 지역으로 갈라지지 않았기 때문에 무슨 전선이 있고 이런 건 아닌데 이 내전이 수백 군데 수천 군데 동시에 거진 일어날 거예요. 그러니까 살인 사건들 많은 사람들이 권총 가지고 총을 가지고 다닐 거예요, 이제는. 그러면 많은 사람이 총을 가지고 다니면 많은 사람이 또 죽는다고. 미국은 세계에도 이러한 국가가 없을 만큼 무기 중심이고 군사 중심이고 패권적인 이런 나라이기 때문에 미국이 전쟁하지 않은 해는 몇 해 없습니다. 미국 역사에서. 지미 카터가 오랫동안 책도 쓰고 이렇게 하면서 하는 얘기가 자기가 기억하는 미국 역사에서 미국이 전쟁을 안 한 기간은 16년밖에 없다. 그 중에 16년이 그 자기가 4년이고 전쟁 안 하면 건지러워서 못 사는 국가가 돼버렸어요. 그 외국에 대해서 전쟁할 때는 이제는 없다고. 중국에 대해서 전쟁할 수 없고 전쟁 없기 때문에 또 전쟁하면은 국내에서 그 전쟁했는 정권은 또 요다음에는 정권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전쟁을 해서도 안 되고 전쟁을 안 할 수는 없는 그런 상황에 또 있고, 국내에서는 총기 단속한다 그래도 미봉책으로 그렇지 하나 단속이 안 됐어요. 그것도 투쟁도 이념적으로 총기를 가진 자유, 그 민주주의 제일 중요한 자유인데 또 총기를 가지면 사람 죽이는데 그거는 금해야 된다. 뭐 이래 그 쫙 갈라져 있어요. 그래서 이걸 갈라진 사람들이 그냥 앉아가지고 아, 내 입장은 이렇다. 그러고 뭐 학자적으로 토론해서 그치는 게 아니고 자기들이 행동을 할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희생이 되는 그런 미국의 역사, 앞으로 10년, 20년 사이에 그런 역사가 지금 눈에 보입니다.
경제적인 상황도 굉장히 어렵다고 얘기가 되고 있고, 그 여론조사 중에는 푸틴보다 바이든 퇴진을 요구하는 그 여론이 더 높다 이런 여론조사 결과서도 있더라고요. 그 말씀하셨던 대로 이제 그 트럼프의 재등장 이런 것도 있고, 또 미국 경제 상황 자체가 미국의 제조업 자체가 거의 부실해져 가지고 오랫동안, 그래서 경제적 위기도 상황도 이제 겹쳐서 그런 위기가 커져 있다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정치 경제 영역에서 특히 불평등, 뭐 극우화, 뭐 이런 경향들이 굉장히 커져 있는 것 같거든요.
수입도 그렇고 부 자체가 너무 극단적으로 양분화되어 있어요. 양분화되어 가지고 그러니까 재밌는 현상은 제가 요새 처음으로 느끼는 건데 미국 와서 반세기 이상 살면서 돈 가지고 다 해결하려고 그래요. 돈 없으면 당선 안 된다고 생각하고 국회의원이나 상원의원 출마하는 사람들은 돈 가지고 경쟁을 해요. 그리고 돈 많은 사람이 항상 이긴다고 또 그 이기기 위한 또 이기는 상징으로 돈을 더 많이 은행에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돈 한 푼 두 푼 모으려고 애쓰고 구걸하는 것이 정치인들이 하는 일입니다. 자기 의견이나 정견 발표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대한민국 민주주의는 요거 따라가서는 안 됩니다.
미국의 대외 관계에서도 지금 여실하게 영향력이 줄어들고 있다는 것이 드러나고 있는데 최근에 또 보도가 많이 되고 있는 게 사우디 방문 보도예요.
큰 그림은 안 보고 자기가 가스 한 갤런 가스 사는데 돈 몇 푼 또 올라갔다 또 올라갔다 이러면 대통령이 잘못했다. 그걸 좀 아는 사람이 보면은 여러 가지 복잡한 변수에 의해서 가스 값이 결정되는데 이 오일 값을 그런 식으로 정권에 갖다 붙이니까 그런 현상이니까 오일 값이 올라가는 걸 이제 이루게 하기 위해서 그러면 생산을 많이 해야 되겠다. 그래서 사우디에 쫓아가는 거예요. 저래 가서 너 생산 좀 더 해라. 그러니까 우리 생산 좀 못하겠다. 못하겠다 그랬는데 그 대통령이 가면은 설득력이 더 있을까 싶어서 그게 아까 얘기하는 미국의 설득력이 사우디아라비아에도 떨어졌어요. 가서 생산 더 하라. 더 해가지고 당신 돈 더 벌이라. 그런데 그거 못하겠다. 그래 망신을 하고 왔다고 지금. 그래 가니까 러시아는 또 이란하고도 만나고 또 야단치고 그렇거든. 그래 이게 이제 미국의 국내 문제를 잘 사람들이 가솔린 값 때문에 그러면은 할 수 없다. 바른 말 해보는 거예요. 바른 말 하면 또 떨어지니까 바른 말 안 하고 이렇게 한다고. 득표를 하려고 거짓말을 자꾸 해야 되고 하는 이런 상황이 있고,
대외 정책 중에 미국이 어쨌든 대외 관계에서도 그렇고 또 군사적 문제에서도 그렇고 과거의 영향력보다 현저히 지금 떨어져 있는 상황인데 이걸 어쨌든 유지하려고 여러 가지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미일 삼각 군사 동맹 이런 것도 이제 그런 차원으로 강화하려고 하고 쿼드, 오커스 등등의 다양한 군사 동맹을 통해서 패권을 유지하려고 여러 가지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것 같거든요. 나토 행각도 좀 그런 것 같고 이런 움직임에 대한 전망이라 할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괜히 비행기 타고 낭비하는 그런 것밖에 안 됩니다. 아무 결과가 나타나지 않을 겁니다. 지금 군사 동맹이라는 개념은 그건 지나간 개념이에요. 군사적으로 패권을 우리 장악한다 하는 것도 지나간 거예요. 그 냉전 때 생각하던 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생각. 냉전에는 그런 가능성이 많았거든.
이제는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현실을 직시하고 잘 이해를 하면은 그렇게 계속 나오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그걸 지금 떠나서 다른 방법을 모색하지 아니하고 문제를 그냥 안보나 동맹이나 이런 데서 찾으려고 하면은 안보도 안 되고 평화도 안 되고 그런 상황을 미국이 다른 방법이 없으니까 그냥 보고 있는 거예요.
그 미국이 지금 예전에 냉전 시대 때 취했던 패권 그 주의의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는 압도적으로 군사력이 셌단 말이죠. 제3세계는 군사력이 굉장히 미비했고 또 정치적으로 단합도 안 돼 있고, 근데 지금 시기에는 무기 경쟁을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라고 봐요. 뭐 북도 핵무기를 가지고 있죠. 뭐 중동 등등 여러 가지 군사 강국화 다 돼 있는데 더 이상 미국이 그 군사적인 대결 가지고는 더 이상 유지하기 어려운데 계속 그 방향을 추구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협력 관계로 정책을 전환을 하면 미국이 이제 새롭게 뭐 1등 국가는 아니라 패권, 유일의 패권은 아니라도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열리는데 그 방법으로 가지 않고 혼자 이제 패권, 유일 패권을 계속 유지하려고 하는 그런 군사 정책을 취하고 있어서 오히려 이제 더 지금 추락하고 있는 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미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일극으로 나가려고 하면은 아무도 안 됩니다. 무극으로 나가야 돼요. 그러면 다극이 됩니다. 무극적인 다극 세계 질서가 되는 거예요. 그럼 각 나라 각 나라가 말빨이 생기도록 만들어줘야 돼요. 그들의 입장을 우리가 서로 존중하고, 그래서 서로 서로 이 세계 관계에서 윈-윈 관계라 해야 되거든. 그래서 제로섬 관계로 이런 식으로 나가면 안 돼요. 그걸 제일 강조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남북 관계인데, 지금 요새 제가 생각하면 남북의 전쟁이 일어날 가능성을 우리가 배제할 수가 없다.
네.
그러면은 어떻게 남북이 일어나? 북에서 먼저 공격할 수도 있고 남에서 미국에서 먼저 공격할 수도 있는데, 제 생각에는 미국에서 먼저 공격할 가능성은 거진 없어요. 우크라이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없는데 북에서 먼저 공격할 수 있습니다. 누구를? 일본을 공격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미국도 관계가 되고 이런데 그 시나리오를 가지고 한번 책임 있는 사람들이 연구할 필요가 있어요. 지상군이 들어갈 수는 없어요. 들어갈 수도 없고 또 원거리 공격을 하더라도 거기에는 모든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피신이 다 돼서 뭘 할 수가 없어요. 그걸 윤 정부에서 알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모를 거예요 아마. 전쟁이 일어나면은 결국 미국과 미국이 지지하는 일본과 한국이 참패할 겁니다. 미국 자체가 군대를 가지고 북한을 점령하려고 오지도 않을 거고 온들 점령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전쟁이 일어나면 참패할 가능성이 제일 높다 하는 것을 미국 정부나 대한민국 정부에서 꼭 알아야 됩니다. 남북이 지금 갈라져 가지고는 아무것도 말발도 안 쓰고 또 말할 형편도 안 됩니다. 그런 힘도 없고 남북이 어떻게 하든지 손을 잡아야 되는데 손 잡아야 되는 거는 뭐 백의무해라고 손을 잡아야 돼요.
한 4번 정도의 특집을 지금 구상을 하고 있는데 남은 두 번이 그 통일 문제, 남북관계 통일 문제, 그다음에 대한민국 외교 문제 이렇게 좀 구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 변화하는 세계 질서의 대전환 속에서 우리의 유일한 돌파구가 통일이다. 이런 주제로 다음 방송에서는 좀 더 깊이 다루는 걸 하고요. 마지막으로 이 주제에서는 미국의 패권이 몰락하고 있는 상황에서 대한민국의 대미 외교의 기본 방향은 무엇인가, 이 주제로 마무리 좀 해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이 지금과 같은 세계 질서의 소용돌이 속에서 미국의 하향길에 놓여 있는 상황을 감안할 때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제일 해서는 안 되는 것이 미국 일변도입니다. 미국만 따라가서는 정말 같이 미국과 하향길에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다른 데서 지지를 받을 수 없고 미국을 따라간다고 일본이야 지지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제 그거를 안 해야 되고 다방면으로 중국과 교류가 있어야 됩니다. 정부가 안 하려고 하면은 민간인 차원에도 좋습니다. 얼마든지 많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을 많이 이해할 뿐만 아니라 중국을 바탕으로 정책을 중국 정책뿐만 아니라 대미 정책까지도 중국을 연구를 해서 그 이해관계의 속에서 미국의 우리한테 이용 가치를 생각해야 되는 것, 그걸 해야 될 거고, 중국이 앞으로 새 세계 질서를 만드는데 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중국의 정책을 우리가 먼저 알고 거기에 맞추어서 대한민국 국리, 한반도 국리에 맞게 이렇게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미국을 일변도로 추구해서 사대적으로 나가는 것은 현실적으로 그것도 불가능하고 또 바람직하지 아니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북과 관계를 개선해야 됩니다. 북과 관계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남에서부터 정리할 것이 있습니다. 그게 한국의 군사 통솔권을 이양을 받아야 됩니다. 대한민국이 주권 외교를 할 수 있는 법적인 제도적인 조치를 할 필요가 있다. 그건 국내 문제지만은 그걸 해야 되고,
자, 지금 현재 뭐 윤석열 정부가 대부분의 내각 인사들의 그 철학, 가치관, 뭐 지향 이런 것 자체가 미국 중심, 미국 일변도, 거기에 그 한미일 군사동맹까지 염두에 두는 그런 정책 이념을 가지고 있는 내각이라서 지금 세계 질서의 변화와 역행하는 지금 행보를 가고 있거든요. 그게 가장 이제 우려스러운데 어쨌든 그 방향을 우리가 어떻게든 순방향으로, 세계 질서의 순방향으로 바로 잡을 수 있도록 우리가 좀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
거기에 붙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 대일 정책입니다. 일본과 미국과 한국이 3자 무슨 군사 동맹을 한다든가 훈련을 한다든가 그런 일은 절대 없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은 대한민국에 있는 사람들이 분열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나라 국민들의 의견이 분열이 되면은 그 사회, 정치 사회의 문제, 심각한 문제로 발전됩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이 분열되는 건 일본에 대한 건 우리가 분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미국에 대한 것도 분열이 높지요. 그러나 미국을 추종해서는 안 된다 하는 건 정부에서 결정을 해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계 질서의 대전환 두 번째 특집 대담으로 미국의 패권 몰락 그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봤습니다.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